랄랄라. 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뭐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것이고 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는 이제 십이 년차 전업 작가이고 나이 서른에 책 삼천 권을 읽어봤더니 어, 유대인의 생각하는 힘, 또 책쓰기의 정석 등을 집필을 했고 아, 책을 한 이십 권 정도 집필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현재 잠실에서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함께 또 책쓰기 지도를 또 하고 있는 또 코치이자 강사 그리고 전업 작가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주제는 뭐냐면은 글쓰기를 못하는데도 책쓰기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글쓰기 하고 책쓰기는 다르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자, 보십시오. 사람들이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하느냐? 어, 책쓰기와 글쓰기를 못하기 때문에 책을 못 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어, 글쓰기를 좀 못해도 관계없습니다. 글쓰기를 못해도 여러분들이 사실은 책쓰기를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글쓰기를 이야기하고 하는 거지, 글쓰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책을 내는 데 있어가지고 결정적인 어떤 핵이 아닙니다. 핵이 아니에요. 그럼 뭐냐? 그러면은 그럼 뭔데 책이라고 하는 것은? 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다? 컨텐츠다 이 말이야. 컨텐츠. 책이라고 하는 것은 컨텐츠예요. 무슨 말이냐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 독자들에게 도움되는, 독자들에게 도움되는 컨텐츠, 이게 바로 책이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단수, 작가라고 하면 글을 잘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절대 아닙니다. 작가는 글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컨텐츠를 생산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작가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뭐다? 기획적 사고예요. 기획적 사고. 알겠습니까? 기획적 사고. 그리고 편집적 사고가 중요하다 이 말이야. 편집적 사고가. 어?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뭐를 초점에 두고? 독자를 초점에 두고. 그리고 독자를, 독자를, 독자를 만족시켜야 되거든. 독자를. 작가라고 하는 사람은. 응? 그래서 기획적 사고와 편집적 사고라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이 독자를 만족시킨단 말이야. 독자. 이 독자라고 하는 것은, 독자라는 거 하는 것은 뭐냐? 바로 뭐 어디에 있냐 도대체 이 사람들이. 바로 세상에 있단 말이야. 세상. 세상에 있단 말이야. 이러한 연결고리를 보면서 한국 사회를 정확히 읽고 독자들의 요구를 정확히 잡아내가지고 여기에 맞는 포인트를 잡아내가지고 이걸 가지고 공부해가지고 방향을 제시하는 거단 말이야. 이게 바로 책쓰기단 말이야. 이게. 이게 바로 책쓰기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뭐냐면 자료라고 하는 것은 떠다닌단 말이야. 자료라고 하는 것은. 자료라고 하는 것은 떠다닌단 말이야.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많단 말이야. 여기에 대한 뭐다? 관점을 정해가지고 주제를 정해가지고 밀고 나가는 것이 책쓰기단 말이야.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쓰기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책쓰기의 결정적 기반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책쓰기라고 하는 것은 컨텐츠를 생산하는 것이고 독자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사보는 거예요. 그리고 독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틀 속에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 사회의 트렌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읽어낼 필요가 있다고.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베스트셀러를 만들어내는 작가들은 탁월한 기획자입니다. 탁월한 기획자예요. 그리고 스타 편집자들 같은 경우에도 그 책을 어떻게 기획하느냐면은 베스트셀러 목록들을 매일 체크합니다. 매일, 매일 체크해요. 베스트셀러 목록들을 뭐 어떻게 체크하느냐? 한국 베스트셀러를 보는 거야 아니야. 한국 베스트셀러 기본이야, 기본. 한국 베스트셀러, 미국 베스트셀러, 일본 베스트셀러, 프랑스 베스트셀러, 독일 베스트셀러, 영국 베스트셀러 이런 것들 선진국 십 개국의 베스트셀러 목록들을 매일 체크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동향 파악이라든지 흐름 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한다고요. 이 제가 직접 아는 분이 이렇게 하고 있다고. 예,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이제 그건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이라고 하는 것을 읽고 독자라고 하는 것을 읽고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그리고 책쓰기라고 하는 것은 글쓰기하고 관계없다고. 컨텐츠를 생산하는 게 책쓰기라고. 그럼 여러분들이 그러면 글쓰기를 아예 관계가 없느냐? 관계가 조금은 있지. 그럼 어떻게 되는데? 글쓰기에서 나중에 내가 글쓰기 특강을 할 거예요. 특강을. 특강을 내가 할 건데 어, 유튜브에서 글쓰기 잘하는 비법 육십 가지, 육십 가지를 제가 이야기할 거예요. 그거 가지고 내가 책 한 두 권도 쓸 수 있어. 근데 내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지금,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근데 여기서는 좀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글쓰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글쓰기를 할 때는 바로 이겁니다. 메시지 전달이 중요한 거야. 메시지 전달이. 여러분들 다 필요 없어요. 메시지 전달만 되면 좋은 글이야. 어? 잡소리 하지 마라 그래. 어? 어려운 말 쓰고 이러면 안 돼. 잡소리단 말이야. 그거 다 개소리단 말이야. 응? 개소리 이런 거 좀 하겠습니다. 이런 말 좀. 네. 메시지 전달이 중요한 거란 말이야. 메시지 전달이. 메시지 전달이 중요한 거단 말이야. 왜? 기본적으로 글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의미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시지 전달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여기에 집중해야 된다. 이것만 하면 된다고. 그럼 이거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나? 글을 쉽게 써야 된다고. 쉽게. 그리고 단문으로 써줘야 된다고. 단문으로. 이게 글쓰기의 핵이라고, 핵. 그 내가 우리 사실 제가 정규 수업을 하더라도 단문으로 쓰라는 말을 내가 주문처럼 외우고 있다고. 두, 주문처럼. 음. 그리고 쉽게 쓰라 내가 이런 이야기 많이 한다고. 예. 왜냐면 이 책쓰기 코칭을 할 동안은, 정규 수업을 제가 할 동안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이야기하면은 한도 끝도 없고 저 한, 따라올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따라올 사람. 그 사람에게 맞게끔 한두 마디로 다 조져야 돼. 책을 내야 된단 말이야. 다 조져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파악을 해가지고 결정적인 말들을 탁 던져가지고 결과를 내도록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해준다고. 왜냐면 잡, 잡다한 이야기 많이 해버리면 헷갈려가지고 하나도 못한다고. 하나도. 걷는 것도 못하는 사람한테 저주 하늘가 뛰라 이렇게 해버리면은 사람한테 돌아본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 사람에 맞게끔 하나하나씩 step by로 스텝을 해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이런 말이라고. 내가 쉽게 써라 이런 말도 마찬가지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왜냐면 이 기본적으로 탁월한 코칭, 소위 탁월한 코칭, 그리고 탁월한 교육은 뭐냐면은 그 사람의 가능성을 일깨워주는 거에서 바로 빛을 발휘합니다. 숟가락 갖고 하나하나 떠먹여주고 이래가지고 졸업하고 나서 또 찾아와가지고 떠먹여달라 이런 식으로 말하면 그게 잘못된 거라고. 서울대학교를 졸업시키면 끝난 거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성공해야 되지. 졸업하고 나서도 대학 교수한테 와가지고 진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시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판사 임용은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이상한 질문을 하고 이러면은 이거 안 된다고. 대통령이 출마하려고 하는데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런 걸 묻고 있으면 되란 말이야. 그죠? 그 사람의 가능성을 키워주는 것이 코칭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힘을 키워주는, 근본적인 힘을 키워주는 게 핵심이라고. 그 이런 파트로 우리가 집중을 해서 사실 교육을 해야 된다고. 예, 교육. 예, 교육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혁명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사실은. 그냥 아무 때나 시를 교육시키고 이러면은 아 바보 돼뿐다고. 아 바보 돼뿐다고. 면밀하게 살, 살펴가지고 그 사람에게 맞게끔 교육을 시켜야 한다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 사람의 근본적인 힘을 자극시켜가지고 끌어올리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된다고. 그, 그래야 그 사람이 자립해가지고 걸어나간다고. 안 그러면은 끝까지 절름발이로 남, 남아버린다고. 그 제가 책쓰기 수업을 할 때도 사실은 그 사람의 가능성을 키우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합니다. 한마디 한마디, 그러니까 이 여러 말 하면 헷갈리기 때문에 한마디로 조져야 되기 때문에 그 말 하기 전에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해요. 고민들을 많이 해가지고 괜찮으면 괜찮다, 안 괜찮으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런 말들을 많이 하고 그 전에 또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의 근본적인 힘 그리고 결과적인 어떤 것들 이런 것들 끌어낼 수 있도록 결정타를 때려버린다고. 결정타를. 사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 코칭이나 교육 같은 경우에는 코칭이나 교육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냐면은 어 아주 이 토마호크 미사일처럼 한 방에 조져버려야 된다고. 한 방에 초토화 시켜버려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결과를 해야 된다고. 이런 말하고 저런 말하고 저런 이런 말하면 끝장나는 거야 사실은. 오른쪽으로 가야 될까 왼쪽으로 가야 될까 이 결정적인 순간에서 한 방으로 모든 걸 결정시켜버려야 된다고. 그래서 그렇게 사실은 제가 또 수업을 하고 있는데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사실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또 이루어져야 됩니다. 교육에 대한 이야기까지 또 했는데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그 사람의 가능성을 일깨워주는 것이 돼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교육으로 사실 뭐 잘 될 것 같죠? 물론 교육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교육을 받기 전에 자신의 어떤 그런 어떤 역량과 그 힘이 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힘이 구 할이고 그리고 가르치는 사람의 힘이 십 퍼센트다. 이게 이제 책쓰기, 책쓰기를 말하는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은 어, 근본적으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육에 대해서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자신의 근본적인 힘이 있는 상태에서 하나를 탁 건드려주면서 폭발을 해버리는 거야. 그거다고. 모든 교육의 임계점에서 자기가 어느 정도 도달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스승이 자극을 팍 시키면서 폭발을 한다고. 이런 식으로 사실 가야 된다고. 그래서 사실은 제, 제가 사실은 교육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교육으로 사람이 다 바뀐다 이렇게 절대 보지 않아요. 그 사람의 근본적인 힘, 그것을 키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가지고 헤맨다고 막 이렇게 탁 튀어오면 확 터지는데, 바뀌는데. 사실은 우리가 성공할 조건들을 갖춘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좋은 멘토를 만나면은 한두 마디, 두세 마디로 인생이 확 바뀔 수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왜냐하면 그 힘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틀어주는 게 역할이라고. 저는 근본적으로 그런 부분에 사실은 교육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렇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쓰기를 좀 이렇게 좀 못해도 관계없다. 글쓰기는 메시지 전달에만 집중하면 된다. 나중에 따로 제가 강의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책 쓰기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 책 쓰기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어, 그런 거다. 책쓰기 수업이라는 것이 사실은 어, 여러분들이 어, 그 사람의 어떤 힘을 키워주는 거다. 이렇게 봐야 돼요. 힘을 키워주는 거. 왜냐면 똑같이 수업 듣고도 하는 사람은 하지만은 또 못하는 사람은 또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고 투고를 하지만은 제가 수강생 같은 경우에 투고해가지고 기획출판 비율이 한 구십 퍼센트 되는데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또 계약이 또 안 됩니다. 물론 계약이 안 된 분들도 원고가 탁월한 분들이 당연히 있죠. 어, 하지만은 또 결론, 결론적으로 봤을 때 또 안 된 분도 있고 그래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작용하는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사람의 가능성을 일깨워주는 것이 교육의 어떤 근본적인 목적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잡소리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잡소리 하면 결정적인 몇 마디를 조져야 돼. 그 싸움 잘하는 사람, 진짜 싸움 잘하는 사람들은 뭐 한두 번 이렇게 때려가지고 다 끝내는 거지 뭐 싸움 이렇게 난타전이라 하지 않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한 방에 끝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아무튼 책 쓰기, 글쓰기 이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글쓰기에 대한 부담을 너무 가지지는 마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상 책 쓰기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한 오백만 명 정도는 충분히 책을 쓸 수 있습니다. 오백만 명. 오백만 명이면 대한민국 국민의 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리고 사실 뭡니까? 인구 대비로 봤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될 거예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책 쓰고 남아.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 국민들 한 오십 퍼센트까지 책을 쓸 수 있는 역량이 있다고 봐. 예. 컨텐츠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나는 내가 지도하면은 대한민국 국민들 한 오십 퍼센트 책 출판 된다라고 난 봅니다. 난 자신 있어요.
어, 충분히 그럴 힘이 있지, 사람들이 다들. 지금까지 제 경험이 그래요. 고졸도 출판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전문대졸, 뭐 지방대졸 이런 분들 다 책쓰기 해가지고, 어? 비명문대졸 다 했, 해가지고 다 결론 냈어요. 다 계약되고 베스트셀러 되고 했단 말이죠. 이십 대들 전원 계약했고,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 국민 오십 퍼센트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오십 퍼센트는. 그래서 그렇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부담 느끼지 말고 하셔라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예, 다음 파트에서 또 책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상민 작가였고, 여러분들이 제 특강을 듣고 싶으면 또 오시면 돼요. 제가 매주 일요일마다 오후 두 시에 어, 잠실에서 책쓰기 특강을 열고 있어요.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라는 카페에 오셔갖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또 이 생긴 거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뭐합니까? 믿음직하게 생기지 않, 않았어요. 굉장히 내가, 내가 아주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기생 오라비처럼 생긴 게 아니잖아. 내가, 내가 구수하게 생겼잖아. 어. 내가 이 속이 꽉 찬 남자라고 사실 아는 것도 많고, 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책 쓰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면 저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젊기 때문에 사실 대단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제가 사실은 거의 뭐 죽을 정도로 내가 열심히 하고 있다고. 책쓰기 코칭 같은 경우에도. 네, 솔직히 말해서 그렇다고. 어, 난 너무 사실 힘들다고 지금 사는 게. 예, 그렇지만은 이 젊을 때 사실은 또 우리 고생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그 방해지사 책 쓴 그 조영원 작가님이 있을 거예요. 그 작가님이 저한테 늘 하는 말이 그거야. 며칠 전에 통화했어요. 하는 말이 뭐냐면은 피 팔아가지고 지금 뭐 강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에너지, 어? 배터리 다 방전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맞다고 사실. 내 죽겠다고 지금. 예, 하지만 내가 젊기 때문에 아직 끄떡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오시면 되고, 지금 아주 훌륭한 분들도 또 책쓰기 수업을 다 듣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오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뭐 그 이십 대든 혹은 대기업 대표이사를 하고 있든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든 아무 관계 없습니다. 저한테 오시면 돼요. 이미 뭐 대기업 대표이사라든지 청와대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 다 저한테 오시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도 오시면 돼요. 이십 대들도 오면 돼. 이십 대들 부담 없어. 이십 대들이 와가지고 책쓰기 출판 계약에 원고 투고 대비 출판 계약에 실패한 게, 케이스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한 명, 한 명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네, 이상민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